아, 그냥 편한데 그냥 들어가서 트레일러 띄워놓고 트레일러 달고 이런 일 하고 싶다가도 월급날 되면은 또 마음이 달라져. 아, 내가 그 고생을 해갖고 이 돈을 벌었구나. 집에서 400km를 달려서 알버타 픽처뷰스에 있는 소 사육장에 도착했습니다. 이 픽처뷰시랑 레스브리지 이 근처는 다 소 사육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소 산업, 뭐 사료 만드는 데도 많고, 레스브리지가 제일 크고 그 주위로, 그러니까 이쪽이 겨울에도 날씨가 되게 따뜻해요. 다른 지역보다. 다른 지역 영하 10도일 때 여기는 영상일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에다가 소를 키우는 것 같아요. 원가 절감도 있고, 소 키우는데 영하 1도 낮아질 때마다 소들이 먹는 사료가 뭐 얼만큼씩 더 많이 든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날씨가 따뜻한 데서 소를 키우는 게 좋대요. 그리고 소 막 저 밖에 서 있어도 안 추워 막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원래 소는 처음부터 태어날 때부터 이 추운 데서 사는 동물이랍니다. 저도 그렇게 들었어요. 그냥 그렇게 카더라 들었습니다. 소는 원래 추운 지방에서 사는 동물이라고. 그래서 발굽 있잖아요. 손가락 발가락 있으면 다 얼어서 동상거릴 텐데 다 그래서 발굽으로 변한 거잖아.
이 뭔 개소리야!
아, 지금 보리 내리고 있습니다. 아, 보리가루 너무 싫어. 아, 눈이 싫은가, 보리가 싫은가, 바람이 싫은가. 아, 어젯밤에 눈을 헤치고 오면 트럭 이렇게 됩니다. 네, 트럭 봐 이거. 어제 세차했다고 출발하기 전에. 근데 뒤에는 더 심해서 뒤에 눈을 계속 치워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됩니다. 눈이 계속 날려갖고 다 얼어붙었어 지금.
아, 이따 세차장 가야 되겠다. 안 되겠다. 이게 오늘은 괜찮은데 저거 leveling 밸브가 내일 아침에 내려갔다가 안 올라옵니다. 이렇게 되면 아니, 눈으로 다 녹여줘야 돼. 내일 아침에 세차장 가든가 아니면 오늘 밤에 가든가. 1시간 만에 소밥 보리 다 내리고 여기서 150km 떨어진 칼슬랜드 가서 비료 싣고 이제 다시 사스카치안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아, 이제 비포장으로 한 30분 갈 거예요. 다시 픽처뷰스로 갔다가 포장도로 타고서 가는 방법이 있는데 일로 가는 게 한 30km 빠릅니다. 지금 상황에서 뭐 빨리 가는 게 뭐 의미는 없지만 더 안전할 수도 있어요. 가끔은 요 비포장이 눈만 안 쌓여 있으면은 더 안전합니다. 자, 또 비료 싣고 사스카치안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돈 벌러 갑시다. 출발! 비료 다 싣고 점심도 먹고 잠깐 쉬었다가 뭐 급할 거 없어서 1시간 정도 쉬었습니다. 푹 쉬고 잠은 안 잤어요. 이렇게 졸리진 않아서. 어제 일찍 마치기도 했고 휴일에 푹 쉬고 나면 이렇게 수요일까지 이렇게 피곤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운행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뭐 밤새도록 무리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캐나다나 미국이나 정해진 운행 시간에 멈춰야 되고 출발해야 되고.
아무튼 여기서 350km 떨어진 오옌까지 가서 거기서 사스카치안 넘어가면 기름이 한 15센트에서 20센트 더 비싸지니까 기름 가득 채우고 거기서 잠깐 쉬었다가 거기서 뭐 2시간이면 가니까 오늘 저녁에는 캐로버트라는 타운에서 내일 아침까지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길이 좀 괜찮았으면 좋겠는데 그나마 다행인 건 지금 눈이 안 와요. 하늘이 아주 맑아졌습니다. 저 앞에 바람에 날리기는 하는데 그 윗부분들이 지금 다 파란 하늘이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눈 어제 온 거는 지금 시간이 3시가 넘었으니까 다 치웠길 바랍니다. 구석구석은 다 못 치워도 좀 메인 하이웨이 같은 데는 다 잘 치워놨을 거예요. 부탁입니다. 제발 제가 이렇게 제발 좀 치워주세요. 어제도 눈이 많이 오긴 했는데 해지기 전까지 오엔 가서 잠깐 쉬었다가 거기서부터는 길이 좋으니까 뭐 2시간 그냥 가면 됩니다. 지금 시간 10시 캐로버트 도착했습니다. 여기까지 460km네요. 운행 시간은 3시간 아직 남았습니다. 오늘 여기서 자고 지금 온도는 영하 24도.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시동 켜고 잘 겁니다. 어제도 시동 켜고 잤고 오늘도 시동 켜고 잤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비료 내리면서 잠깐 시동 끄고 엔진 오일이랑 쿨런트 점검하고 그러고 여기서 30분 남쪽에 내려가서 보리 싣고 다시 캘거리로 갑니다. 내일은 더 바쁘겠네요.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캐나다트럭커 군복남입니다. 오늘 아침 영하 24도에서 밖에 빗자루질하면 얼굴이 이렇게 됩니다. 아, 추워. 이래야지 밥 먹고 살아요. 자, 또 일하러 갑시다. 출발. 지금 시간 10시 30분 좀 넘었습니다. 운전 가능 시간은 1시간 남았는데 여기서 1시간 30분 거리라서 내일 아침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하 24도.
지금 3일째 시동 걸고 자고 있습니다. 아까 낮에 시동 잠깐 끌라 그랬는데 시간이 없었어요. 내일 아침에 출발하기 전에 엔진오일 체크하고 오늘 밤에 시동 끄면 안 됩니다. 오늘 밤에 영하 30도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또 시동 켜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캐나다트럭커 군복남입니다. 오늘 아침에 캐로벌트에서 B로 내리고 2시간을 남쪽으로 바로 와서 지금 시간 11시 리벤탈 남쪽에 있는 농장에서 지금 렌트를 싣고 300km 북쪽으로 올라가서 내릴 예정인데, 여기 제가 3주 전인가? 아무튼 한 달 전에 왔을 때 완전히 얼음판이 빙판이었어요. 다 야드가. 여기 지금 그나마 지금 많이 녹았다가 자갈을 밀고 다녀서 좀 괜찮은 거예요. 근데 저기 지금 농장에 들어갔을 때는 완전 빙판이라서 와, 다음에 다시 오면 큰일 나겠다 그 생각이 들었던 이유가, 맨 앞에 있는 그 곡식 빈에서는 실을 수가 있었는데 다음에 오면 저 밑에 있는 빈에서 실어야 된다 그래갖고, 아, 여기 다음에 오면 진짜 뭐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왔습니다. 왔어, 또 왔어. 왔구나. 아주 그냥 제대로 왔어. 오늘 영하 24도인데 밖에서 삽질하기도 힘든데 아무튼 잘 싣고 나가 보겠습니다. 이런 데 올 때마다 긴장돼. 그리고 여기서 12시 전에 나가야지 그 북쪽에 윌키 그 엘리베이터가 3시 30분에 닫거든요. 3시 30분 전에 도착해야 됩니다. 무조건. 아니면 내일 아침에 8시까지 기다려야 돼. 그래서 뭐 하라고, 내가 거기 여자친구라도.
얼마면 될까? 얼마면 되?
저봐, 농부가 기다리고 있잖아. 저번에도 기다리고 있었어요. 미끄러우니까 조심하라고. 자기만 따라오라고. 이런 데는 좀 조심해야 돼. 친절한 농부들도 있지만 빠지면 안 꺼내줄 거니까 잘 와 이러는 농부들도 있어요. 지금 영하 24도라 조심해야 되는 게, 빠지면 얘네들 트랙터 그 웜업 하는데 몇 시간 걸리거든요. 요 안에 있다고 해도. 봐봐, 눈 드리프트 이렇게 했는데 안 치웠잖아. 이거 봐. 아, 싫다 진짜. 아, 못 올라올 것 같은데 여기.
아, 눈이라도 좀 깊게 치워놓든가. 지금 요 눈 밑에가 다 얼음판이거든요. 농부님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 저 여기서 1시간 안에 나가서 3시간 만에 올라가야 되는데, 그래서 삽질하고 있으면 집에 가야지 뭐. 아이, 나 짜증나. 아우. 와, 여기 눈도 저 앞에만 딱 치워놨어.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아, 좀만 실어야 되겠다. 한 38톤, 9톤만 실어야지. 내 맘이지롱. 지금 미끄러워갖고 살살 움직여야 돼, 시작할 때. 자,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면 바로 올라갑니다. 아, 미끄럽다. 그래서 턴을 해야 돼서 앞으로 밀려요, 이제 앞바퀴가. 그래서 미리 살짝 안쪽으로 더 들어가야 됩니다. 어차피 밀릴 거라서. 락커만 안 부서지면 돼. 락커 부러지면 몇천 불이요, 진짜. 아, 여기까지만 올라왔으면 됐어. 자, 이제 올라오면서 락커 끄고, 저 앞에 턴하면서 락커가 부러질 수 있거든요. 지금 뒤에 짐이 가득 실려갖고. 아, 좀만 실으려고 그랬는데 저 아저씨가 저 어거를 늦게 꺼갖고 더 많이 실었어요. 한 42톤 실은 것 같아. 아이, 코너를 눈을 밀어놔야 되는데 안 밀어놓잖아, 이렇게. 그럼 앞바퀴가 점점 저항받으면서 뒤에서 밀면 잭나이프 된다고, 이렇게 S자로 턴하면서. 우리 그냥 여기서 미끌미끌 다니는 거예요, 그냥. 여기 못 올라가면 끝장이다. 그래서 다시 락커 키고. 완전 얼음판이라고 이게. 여기는 오토매틱으로 오지도 못해. 여기는 shifting을 미리 해야 돼갖고 여기는 RPM 막 2000에서 해야 돼. 아, 진짜 싫다. 나오고 나면 내가 이 짓을 왜 하고 있나 막 허탈감이 막 들어요.
아, 그냥 편한데 그냥 들어가서 트레일러 띄워놓고 트레일러 달고 이런 일을 하고 싶다가도 월급날 되면은 또 마음이 달라져. 아, 내가 그 고생을 해갖고 이 돈을 벌었구나. 아, 돈이 문제요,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돈 없는 세상에서 살 수는 없지만 그냥 돈 없이 살고 싶다. 아, 내 다음 달에 또 애들 학원비 내야 되고. 아! 요!
이병 내 꿈 요.
손님 다 왔어요.